프로크루스테스의 침대란 지나치게 획일적인 기준이나 규범을 강요하는 상황을 비유적으로 표현하는 말입니다. 이 표현은 그리스 신화에서 유래하였으며 특정한 틀에 맞추기 위해 억지로 조정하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이야기의 주인공인 프로크루스테스는 그리스 신화에 등장하는 강도이자 악당입니다. 그는 아테네로 가는 길목에 사는 거인으로 여행자들에게 호의를 베푸는 척하며 자신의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친절함은 함정이었습니다. 프로크루스테스는 손님들을 철제 침대에 눕힌 뒤 침대의 길이에 맞추어 강제로 조정하는 끔찍한 일을 저질렀습니다. 침대보다 키가 큰 사람은 팔다리를 자르고 키가 작은 사람은 몸을 억지로 잡아 늘렸습니다. 결국 누구도 그의 침대에 완벽하게 맞을 수 없었고 모두 끔찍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하지만 프로크루스테스도 결국 영웅 테세우스에게 잡혀 자신이 만든 침대에서 같은 방식으로 죽음을 맞이했다고 전해집니다. 이 신화에서 비롯된 프로크루스테스의 침대라는 표현은 현대 사회에서 획일적인 규칙이나 기준을 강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교육 시스템에서 학생들의 개성과 능력을 고려하지 않고 모두에게 같은 학습 방식을 강요하는 경우, 조직이나 기업에서 직원들의 다양성을 무시하고 획일적인 규율과 절차를 강요하는 경우, 법이나 제도가 현실과 맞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융통성 없이 무조건적으로 적용되는 경우, 이처럼 개인의 차이와 다양성을 무시한 채 억지로 기준에 맞추려는 모든 시도가 프로크루스테스의 침대와 같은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비유는 획일적인 사고방식이 가진 위험성을 경고하는 데 사용됩니다. 사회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유연한 사고와 개별성을 존중하는 태도가 필요하며 특정한 기준을 맹목적으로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에 맞게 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